그래서 여기에서 자꾸 균형을 찾으시는 게 필요해요.
아, 진짜 균형이 필요하겠네요.
네. 그래서 자꾸 좋은 고집, 좋은 고집을 자꾸 부리셔야 되는 게, 나는 너무 막 힘든 게 난 싫어.
음.
그럼 높이 올라가면 안 돼요. 구독, 좋아요, <laughs> 여러분 안녕하세요. 쌍문동 애기선녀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, 선생님.
제가 올해 들어서 좀 많이 바뀐 게 있더라고요. 하반기 돼서 제가 제 자신을 조금 돌아봤는데 인생에 뭐?
전 찾았습니다. 미모가 더 아름다워지셨어요.
아, 진짜. <laughs> 인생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.
어,
아직 그럴 나이는 아니지만 나이라는 걸 떠나서 사람의 삶과 점이라는 게 굉장히 밀접하게 같이 함께 가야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을 보고 삶을 보고 사람의 인생을 들여다보고 하다 보니 요 삶이라는 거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저도 생각이라는 걸 많이 하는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
그래서 무슨 무당이 인생에 대해서 그렇게 논하냐? 인생을 논하는 사람이 무당이에요. 무당이 말하고자 하는 게 사람 사는 거고.
아, 그쵸, 그쵸. 음,
그래서 어떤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인생 행복 총량의 법칙이 있다 뭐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. 그게 뭐냐면 이걸 조금 깊이 가면 정반합도 나와요.
네네.
이 세상은 뭐 0에서 시작을 한다, 균형에서 시작을 한다.
정,
근데 어려운 얘기 다 제치고 정해진 양은 있는 것 같아요.
음,
그래서 보통 제일 좋을 때 극심한 힘듦이 같이 오는 게 정상이에요.
음,
어떤 예시를 들을 수 있냐? 정말 탑스타들 절정을 딱 쳤어. 정말 대박난 작품하고 슬럼프 와요.
어,
저 사람은 복에 겨웠나? 이게 안 겪어보신 분도 그러겠지만 정말 이렇게 좋은 걸 맛보면 뒤에 것도 따라와요.
음, 음, 음,
근데 피디님하고 저하고 영상 촬영하기 전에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을까?
네,
뭐 이런 주제를 우리가 이야기를 했잖아요. 요 주제를 얘기하고 싶은 게 요 균형점이 있구나.
네네네.
이게 있으면 이거 당연하다고 처음에 알고 시작을 하면 안 힘든데 내가 너무 뭔가를 돈도 얻었어, 명예도 얻었어.
음,
근데 이 극심한 이 힘듦을 풀 길이 없어. 이거를 어떻게 해서든 막 풀려고 막 몸서리를 칠 때?
네,
근데 이게 안 풀리는 건데. 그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내 뒤에 그림자 같은 건데 그림자가 있기가 싫어.
음, 음, 음,
이런다고 우리가 햇빛 안 본다고 그림자가 안 생기는 건 아니고 흙과 흙이 있으면 백이 있는 게 당연한 현상인데 이거의 자체를 힘들면 그때 이제 하면 안 되는 거에 손을 대는 것 같아요.
네, 음, 아, 아,
뭐 그런 극심한 걸 풀기 위해서 약에 손을 댄다거나 정말 뭐 도박에 손을 댄다거나 아니면 내가 도의적으로 하면은 안 되는 뭔가 내 명예와 모든 걸 다 저울질할 수 있을 만큼의 위험천만한 선택을 한 번에 몰래 한다거나.
아, 아, 음,
네, 근데 그걸 한다고 풀리냐? 풀리진 않거든요.
안 풀리죠.
네. 그래서 보통 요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고 고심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끝이 없는 괴로움 속으로 스스로 들어가시는 길이에요. 이 힘듦을 어떻게 해서 풀릴까? 이 풀릴까를 기대하시면 안 돼요, 여러분.
그냥 당연한 거다.
당연한 거예요.
아,
네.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본질이 조금 자꾸 흔들리는 게 이미 사람 태어났잖아요?
네.
근데 나 왜 태어났을까만 고민하면 본질이 자꾸 희한해지고 자꾸 이 인생이 너무 괴로워.
어, 어.
왜냐? 내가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게 아니고 내가 자의적으로 내가 원해서 한 삶이 아닌데 내가 이거 왜 살아야 돼? 막 이렇게 돼버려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런 맥락처럼 본질이 조금 다른 문제가 점점 돼버려요.
아,
그래서 이게 여러분 힘든 게 당연한 거예요. 물론 힘든 걸 해소해 줄 수 있을 때가 있어요.
음.
내가 아파?
그럴,
그럼 뭐 병원에 가서 이 병이 나으면 그 순간은 또 힘든 게 괜찮아지죠.
네.
근데 그렇다고 인생에 힘듦이 없냐? 다른 식으로 힘듦이 또 와요.
다른 식으로 또 조음도 오고.
조언도 오고. 네. 이거를 좀 어느 정도는 당연하게 요게 삶을 사는 게 있구나.
음,
근데 이제 이 안에서는 당연히 너 힘든 거 당연하니까 그냥 겪어 이게 아니고 힘들지만 내가 극복할 수 있는 거 당연히 있죠.
음,
이걸 위해서 사람은 그 조금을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거고 조금 더 행복을 맛보기 위해서 그래도 노력을 하는 거지 너무 또 당연하다고만 생각하면 노력을 또 안 하는 삶이 돼버려요.
음, 음, 음.
그래서 여기에서 자꾸 균형을 찾으시는 게 필요해요.
아, 아, 진짜 균형이 필요하겠네요.
네. 그래서 자꾸 좋은 고집, 좋은 고집을 자꾸 부리셔야 되는 게 나는 너무 막 힘든 게 난 싫어.
음,
그럼 높이 올라가면 안 돼요.
네. 더 힘든 게, 더 힘드니까.
네. 네.
아,
근데 보통 사람들은 인생은 잘 살고 돈은 잘 벌고 싶어. 근데 힘들긴 싫어.
음. 그게 대부분 생각이죠. 네.
이거는 이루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, 여러분. 근데 부자들 중에 돈 많은데 인생 너무 많아요.
음,
이 라이프 스타일을 너무 즐겨 이런 분들은 이 과정을 이미 깨우쳐서 힘든 걸 당연하다고 생각하니까 힘들게 스트레스를 안 겪어서 우리가 바라볼 때 너무 이제 행복한 삶만 사는 것 같은 거예요.
음, 음. 아,
인생만 즐긴.
아.
이미 이 과정을 겪어서 이제 도 같은 거예요.
도가 텄다, 이제, 막 이런. <laughs> 어,
네. 근데 그거를 깨우치지 않으시면 그냥 힘듦 속 안에만 있으신 거예요. 근데 우리는 표면만 보고 저 사람 봐봐.
음,
돈도 많은데 저렇게 뭔가 발악하고 안간힘 쓰고 사는 게 아니고 여유롭게 즐기고 살잖아.
음.
그래서 삶은 멀리서 보면은 희극이고 가까이 모르니까 표면상.
희극이고.
요거를 조금 아시면 내가 이 괴로움에 몸서리 치는 게 조금 그거가 어느 정도 당연하다고 생각하셔야 돼요.
음,
저희 엄마가 항상 아이 키우는 게 인생 공부하는 거랑 똑같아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럼 또 여러분들은 막 인생 삐딱하게 생각하시면 그래요.
음, 음.
애 없으면 뭐 인생 공부도 못한다는 뜻이냐? 삶이 얼마나 힘들면 그렇게 막 해요.
설마요, 선생님 진짜 그래요?
그래요, 진짜로.
와,
근데 엄마들도 이해하시잖아요. 우리 100일의 기적 기대하시잖아요.
음, 음,
통잠의 기적. 100일 지나고 나면 또 힘듦이 와요.
아,
초등학교 보내면 괜찮겠지. 그럼 다른 힘듦이 또 와요.
음, 음,
육아도 마찬가지인 것처럼. 그냥 애는 커가면 그게 당연한 거야 라고 할 때 육아에 대한 스트레스가 좀 덜하고 내가 그냥 애는 애대로 난 나대로 요게 되는 거지.
음, 음.
여러분, 힘든 게 당연한 겁니다. 그래서 보통 인생이 정점 치시면 같이 공허한 게 오는 이유도 이런 이유예요.
아, 우리 선생님께 이제 신점을 보고 팔자를 알고 이런 아픔이 올 수 있으니 미리 의연하게 받아들일 수 있게끔 대비하라.
미리 브리핑 해드리는 거예요, 제가.
아, 그때 그랬지.
네.
그렇게 말씀하셨지.
네, 브리핑 해드리는 거예요.
아, 음,
미리 알고 한번 내가 예습하고 가는 거예요.
음,
네. 단 이 예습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는 예습 다 했다고 우리가 다 점수 안 올라가잖아요.
네,
이걸 내가 얼마나 받아들이고 내 걸로 만들이냐에 따라서 인생의 질이 달라지는 것처럼, 그래서 신점을 봐도 결과가 달라지는 이유 또한 본인들의 몫에 또 있기도 하고 들으시는 분들의 노력 또한 있어요.
음,
그래서 요거를 보니까 인생이 이런 걸 했는데 어렵게 장황하게 설명할 게 아니고 힘든 거 당연하다.
음,
그래서 저도 생각해보면 진짜 틈이 없이 바빴을 때 너무 행복하고 너무 뿌듯했었거든요.
음, 음, 음.
근데 너무 힘들었어요.
아, 그쵸, 그쵸.
그게 공존해요.
음,
응. 공존하는 거예요. 모든 건 다. 그러니까 초코님들 나만 왜 이럴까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심오한 질문 너무 심각하게 가시면 안 돼요. 본질이 또 이상해집니다.
음,
단순하게 요거에 대한 질문만 딱 들었을 때 어느 정도는 받아들이세요.
네.
네. 끝!